현역가왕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뜨거운데요. 이번 4화에서는 탈락 위기에 놓인 실력자 참가자들 15명이 처절한 패자부활전을 펼치는 극한의 상황이 펼쳐졌었죠. 이중 패자부활전을 치르면서 총 5명이 탈락하게 됐어요. 마리아, 김다현은 패자부활전에서 크게 활약하면서 2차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김다현은 1대1 데스매치에서 탈락 위기에 놓이면서 크게 상심을 했다고도 전해졌어요. 무대 뒤에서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었는데요. 패자부활전에서 송민경, 마리아와 무대를 준비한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팀원들을 이끄는 리더십을 보였어요. 아무래도 경연 경력이 많기 때문에 패자부활전에서 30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무대를 만들어야 하는 돌발 상황에서도 잘 대처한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이번 5화에서는 본선 2차 팀 무대가 펼쳐질 것으로 예고되었는데요. 이번 무대는 더욱 치열한 경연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네요. 본선 2차 팀 미션은 5명이 한 팀을 꾸리는데요. 특히 각 팀마다 남자 게스트와 함께 경연을 펼치는 특별 무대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남자 게스트는 에녹, 어때, 한해, 손태진, 김준수 5명이 출연한다고 하네요. 특히 이번 본선 2차에는 1위 팀 5명만이 본선 3차전에 진출할 수 있으며 2위부터 5위 팀 중에서는 각 팀별 1등 단 한 명만이 3차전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2등에서 5등까지는 전원 탈락이 되는 것인데요. 총 16명의 참가자가 방출 후보가 되는 겁니다. 역대급 탈락자가 발생하는 본선 2차전의 예고편이 공개됐는데요. 김다현은 유민지, 요요미, 린, 마이진과 한 팀이네요. 린은 김다현과 1대1 데스매치를 펼쳤었는데 2차 본선에서는 한 팀이 됐네요. 특히 이번 1대1 데스매치에서 큰 활약을 보였던 린과 마이진이 함께 팀이 된 모습이라 기대가 되네요. 김다현 팀은 옥구슬아가씨라고 팀명이 적혀 있는데요. 점수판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전유진 팀은 비빔걸스라고 팀명이 적혀 있네요. 응원투표 1위 전유진은 윤수현, 박혜신 등 출연자들과 함께 남자 게스트는 김준수와 무대를 꾸미는 것으로 보이네요. 과연 어느 팀이 1위를 하게 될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